시설은 아니지만 시설관리 전기기사 준비하다가 때려치고 항공 연구직에 취업을 했습니다. 소방 선임하면 인천 사고 몇 번 났잖아요. 한 곳은 제가 사는 아파트, 그리고 구속까지 됐죠. 입주자와 관리소장, 기존 과장은 소방벨 울리면 끄라고 기역, 지읒, 리을 했을 테고 그래서 껐을 텐데 결론은 구속이 됐다. 급여가 우선이면은 아파트가 아니라 공장 공무나 전력 관련 업무로 가셔야 한다. 제가 연구직 취직 전에 찾아본 거로는 초봉 300에 연봉 협상하면은 400-500 정도는 받습니다. 공학 석사, 학위, 기술사, 지금까지 한 경력 더해서 더 높은 곳 찾아서 대기업 연구직으로 와서 개처럼 일하지만 지금 월급은 400 좀 넘지만 성과급이 1000에서 2000%, 6000에서 1억 5천. 다만 매일 잘릴 각오와 매일 24시간 중에 18시간 일할 각오. 18시간을 일한다고요? 앞뒤 2시간은 씻고 출근하면 취침 4시간, 나이 먹고 고3 때 반복 중이고 일한 만큼 버는 겁니다. 사수가 삼성 다니다가 왔는데 여기가 전보다 1시간 더 자서 좋다네요. 3, 4년 차는 순급여만 연 8천에서 1억 정도다. 중요한 거는 점점 느끼는 게 목숨이 갈려나간다. 수명이 단축되는 게 너무나도 명확히 느껴져서 2, 3일 밤새야 코피 났는데 지금은 맨날 간 수치도 높아져 내과약 여러 개 처방해 주네요. 근데 너무 바빠서 무슨 무슨 약인지도 몰라요. 그냥 주는 대로 먹고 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네요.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무자격 뒤늦은 취업이 돈보다 업무 강도가 적고 무난하게 배울 수 있는 곳에서 공부하고 자격 취득하면서 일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빌딩 건물이죠. 추후에라도 아파트는 비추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그 밑에 글에도 입주 아파트 피하세요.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입주 아파트는 별로인가요? 뭐 이런 글들을 보고 입주 아파트는 뭐 일이 많다, 뭐 빡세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선입견을 근데 가질 필요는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인터넷에서 뭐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라든지 뭐 불특정 다수의 글들, 그런 것들을 보고 선입견을 많이 가지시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 입주 아파트도 뭐 또 편한 데는 또 괜찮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이런 걸 보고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뭐 선입견을 가지고 뭐 별로다, 뭐 힘들다 그럴 필요는 없지만 참고만 하시고 가서 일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뭐 직접 해보고 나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공조냉동 기계기사도 좋지만 기계 전공자로서 본인이 설비할 거나 생산 쪽 할 거이면 일반 기계기사가 원티어고 바이블이다. 아, 정석이다. 뭐 그런 뜻인가요? 바이블이 이제 그 성경이라는 뜻이잖아요. 아, 성경에는 정관사 the가 붙어야지. 열역학, 유체역학, 재료역학, 삼역학의 동역학 공부해야 대기업, 공기업 입사 시험에 유리한 건 합격자들이 알고 있고, 일반 기계기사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가 가능하다. 12월에 퇴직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격증은 전기기능사, 전기기사, 소방설비기사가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직장에서 제일 힘든 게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개인 택시를 할 생각 중인데 택시 초기 비용이 만만치 않아서 시설관리 쪽으로 갈까 고민 중입니다. 그 밑에 이런 댓글이 달려있는데, 저라면 관리과장 어떨까 싶습니다. 전기기사 무제한 선임 가능하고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가 있으니 관리과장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아파트 2급 대상물 이렇게 돼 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격증이 지금 충분히 갖춰진 상태거든요. 전기기사하고 소방설비기사가 있다. 그런데 이 자격증을 활용을 안 하고 개인 택시를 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인간관계가 힘들다고 해도 개인 택시를 해도 인간관계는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개인 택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차값 제외하고 면허 취득하는 데만 해도 거의 1억 정도. 물론 택시 면허는 그 지방마다 어떤 특별시냐 광역시냐 거기에 따라서도 이제 취득 금액이 달라지긴 하는데 뭐 보편적으로 한 1억 정도 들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택시를 한다고 해서 뭐 개인 택시를 한다고 해서 또는 택시 회사를 들어가서 사납금 갖다 바친다고 해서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을까? 더 심할 수도 있습니다. 택시하면 손님을 태워야 되잖아요. 적어도 하루에 한 뭐 대여섯 명 이상, 뭐 몇십 명 이상을 태울 텐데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을 거라는 얘기죠. 그에 비해서 이 관리과장은 차라리 택시기사 하는 것보다 사람을 덜 만날 수가 있어요. 저는 당연히 관리과장을 이제 추천하는 편이고요. 일반 택시 회사를 들어가시는 거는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 택시를 하시더라도 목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그 택시 면허비 1억으로 게스트하우스 창업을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과장 하면서 뭐 게스트하우스 사업하면은 최소 한 달에 한 500, 600 이상은 내 순수익이 맞춰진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시설관리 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이분 성향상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사람하고 좀 부딪히기를 좀 껄끄럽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전기과장 하시면 됩니다. 소방안전관리자 보조자면 몰라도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은 안 하는 게 훨씬 낫다. 독박 쓰기가 아주 좋다. 물론 서류 잘 해놓고 근거를 잘 만들 자신 있으면은 하셔도 된다. 소방안전관리자 선임에 대한 심적 부담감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라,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전기기계 안전관리 국가기술자격 및 특급 1급, 2급, 3급 수첩도 다 보조자가 될 수도 있다. 물론 기술사가 안전관리자 할 일도 없고 또한 특급 소방안전관리자 본인이 보조자 할 일도 없지만 2급이면 2급, 3급에서 주선임이 가능하고 1급 특급 건물에서는 보조자로 밖에 못한다. 사무용 빌딩이 더 낫다. 소방안전관리자는 위험해 보인다. 현재 건물에서 내일까지 근무하면은 2년 10개월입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3년 다 돼가네요. 빌딩에서 아파트 관리사무소 격일제로 이직하고 싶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직은 아닌가요? 되어 있습니다. 3년 1개월까지 하시고 그만두시는 게 낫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